안녕하세요. 일본어 강사 황선아입니다. 오늘은 한국인이라면 어쩔 수 없이 틀릴 수밖에 없는 표현을 데리고 왔습니다. 그럼 같이 살펴볼까요? 누군가를 보고 싶다. 見たい, 会いたい 둘 중에 정답은 会いたい가 되겠습니다. 만나다라는 동사를 활용해서 会いたい라고 하셔야 되는데요. 見たい라고 했을 때는 정말 눈앞에 데려다 두고선 보겠다라는 뜻이 되므로 조금 무섭겠죠. 내가 너 보고 싶어 라고 할 때는 見たい가 아니라 会いたい라는 표현을 쓰셔야 되겠습니다. 그럼 문장을 살펴보도록 할게요. 남자친구를 보고 싶다라고 할 때는 彼氏に会いたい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같이 따라 읽어볼게요. 彼氏に会いたい. 자, 이어서 샤워를 하다라는 표현의 정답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シャワーをする, シャワーをあびる. 정답은 あびる 가시면 되겠습니다. あびる라는 동사가 무언가를 뒤집어 쓰다라는 뜻을 갖고 있는데요. 직역을 했을 때는 당연히 シャワーをする로 가겠죠. 하지만 する 동사 쓰지 않고 浴びる를 쓴다는 점을 기억해 주세요. 자, 예문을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매일 아침 샤워를 합니다. 毎朝シャワーを浴びます. 자, 다음 표현을 살펴보도록 할게요. 수업을 듣다. 수업을 듣다. 授業を聞く,授業を受ける. 둘 중에 정답은 授業を受ける라고 표현합니다. 受ける라는 동사가 받다라는 동사인데요. 수업 내용을 내가 받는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聞く라는 동사는 귀로 듣다죠. 그냥 무언가를 들을 때, 음악을 듣거나 할 때는 聞く라는 동사를 활용하지만 수업을 듣다라고 할 때는요, 수업 내용을 전체적으로 받아들이다라는 뜻으로 受ける라는 동사를 쓴다는 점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예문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授業を受ける前に予習をする. 수업을 듣기 전에 예습을 한다. 授業を聞く가 아니라 授業を受ける라고 쓴다는 점을 기억해 주세요. 사전을 찾다라는 표현, 어떤 것이 정답일까요? 辞書を引く,辞書を探す. 정답은 引く라는 동사를 활용하셔서 辞書を引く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사실 직역을 했을 때는 探す로 가실 텐데요. 辞書を探す라고 했을 때는 사전이 정말 어디에 있는지를 찾는다라고 하는 의미가 되겠고요. 사전에서 내용을 찾다라고 할 때는요, 辞書を引く라는 동사를 사용한답니다. 이 引く가 당기다는 뜻을 갖고 있죠. 따라서 책 표지를 이렇게 당겨서 열어서 내용에서 찾아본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辞書を引く習慣をつける. 사전을 찾는 습관을 들인다. 꼭 기억해 주세요. 자, 이어서 약을 먹다 라는 표현의 정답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薬を飲む, 薬を食べる. 둘 중에 정답은 飲む가 되겠습니다. 사실 직역해서 食べる라고 쓰시는 분들을 정말 많이 봤어요. 하지만 일본에서는요, 알약이라 할지라도 항상 마시다라는 의미의 동사 飲む를 활용하고 있습니다. 하루에 세 번 약을 먹는다. 一日に三回薬を飲む 라고 표현하시면 되겠죠. 자, 이어서 역에서 가깝다라는 표현의 정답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駅で近い、駅から近い. 둘 중에 정답은 駅から라고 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조사 대를 직역해서 가시는 분들 많은데요. 조사 대가 장소에 붙었을 때는 해당 장소에서 어떤 동작을 하는 경우에 사용을 한답니다. 예를 들어서 학교에서 공부를 하다, 그 장소에서 동작이 이루어져야 돼요. 자, 반면에 역에서 가깝다라고 했을 때는 그 출발 지점부터 가깝다, 멀다를 나타내죠. 이럴 때는 から를 사용하셔야 된답니다. 자, 학교는 역에서 가깝다 라고 할 때는 学校は駅から近い 라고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 여기서 잠깐 퀴즈를 내볼게요. 학교는 역에서 멀다, 멀다라고 할 때는 뭐라고 표현할 수 있을까요? 学校は駅から遠い,学校は駅から遠い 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어서 이것저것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저것 먹어보다, 이것저것 해보다 이런 식으로 다양하게 사용하는 표현이죠. これあれ,あれこれ. 정답은 あれこれ가 되겠습니다. 한국어와 반대로 사용하고 있다는 점을 반드시 기억하셔야 돼요. 직역해서 내려와서 これあれ라고 사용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생각보다 일본어의 표현을 반대로 쓰는 표현이 많다는 점을 기억해 주세요. 楽しかったことをあれこれと思い出した. 즐거웠던 일들이 이것저것 생각났다. これあれ가 아니라 あれこれ라고 한다는 점을 기억해 주세요. 자, 그럼 여러분 왔다 갔다, 来たり行ったり라고 할까요? 行ったり来たり라고 할까요? 맞습니다. 이때도 반대로 行ったり来たり라고 한다는 점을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반대로 쓰는 표현들이 많다는 점을 반드시 기억해 주세요. 彼は通りを行ったり来たりした. 그는 길을 왔다 갔다 했다. 왔다 갔다이기 때문에 来たり行ったり를 먼저 떠올리겠지만 반대로 써서 行ったり来たり라고 한다는 점을 꼭 기억해 주세요.
여러분, 일본어 왕초보 탈출하고 싶으시죠? 언제까지 히라가나 가타카나만 외우실 수는 없잖아요? 저희 왕초보 탈출 오십팔 일 밀착 동행에서는 오십팔 일에 맞춰서 오늘의 학습 내용과 미션을 드리는데요. 이 미션을 수행하고 인증하시면 일본어 학습 코치가 일 대일 피드백을 해드린답니다. 혼자 일본어 공부하기 힘들잖아요. 학습 코치가 일 대일로 질문도 답해주고 오늘 학습한 내용도 체크해주니까 일본어 실력이 쑥쑥 늘 수 있겠죠? 자세한 내용은 아래 링크를 통해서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